네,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는 이제 투자 명인들의 투자 매매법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보시면은, 그러니까 예전에 굉장히 좀 유명했었던 투자자들이 많잖아요. 해외에서. 이제 워렌버핏, 뭐 벤자민 그레이엄, 기타 이제 뭐 제시 리버모어라든지 뭐 존 네프, 아마 주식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이시라면 이름을 들었을 만한 거장이라고 볼 수 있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투자자의 그 기본적인 매매법은 어땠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조금 어렵고 좀 지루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기존 대가들의 투자 기법에서 이제 뭐 변형이나 추가 혹은 뺄 것도 없이 뭐 재미 요소는 배제하고 그대로만 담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지만 과거에 이제 투자 대가들이 어떤 방법으로 매매를 했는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알고 가시는 것도 주식 매매를 하시는 데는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그 투자의 거장들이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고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영상은 이제 총 3편으로 제작이 될 거고요. 먼저 첫 번째는 워렌 버핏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각각 투자의 거장들이 있겠죠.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강의 영상 쪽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투자자 워렌 버핏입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어떤 투자 매매 원칙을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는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최근 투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정말 한 10년 정도 전에 그들이 어떤 투자 원칙, 10년, 20년, 30년 전에 그들이 어떤 투자 원칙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인 것이니까 예전의 투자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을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워렌 버핏의 이제 투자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최초의 주식이 뭔지 재미삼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 매매를 하지만 주식은 한국에서 생긴 게 아니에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주식의 역사가 상당히 짧습니다. 뭐 몇십 년 정도밖에는 안 돼요. 그래서 최초의 주식은 당연히 이제 해외에서 시작이 된 건데, 그 중에서도 지금 문헌적으로 평가하기에 최초의 주식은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이제 시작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전 세계에 걸쳐서 활동하던 네덜란드 상인들에 의해서 생겨난 회사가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 상인들은 주로 아시아 지역과 거래를 했는데 뱃길로 향신료를 신속하게 운반하고 싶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최남단 희망봉, 그곳을 향한 항해는 길고 험난했기 때문에 상인들은 공동으로 출자해서 위험을 분산하고자 했어요. 이게 최초의 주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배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쵸? 배로 뭔가를 운반하다가 뭐 배가 뒤집힐 수도 있고 해적한테 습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뭐 모든 걸 잃게 되는 거잖아요. 심지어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어요. 그런데 배를 타고 건너갔을 때는 상당히 큰 메리트를 가져올 수 있는 거죠. 뭐 자국에는 존재하지 않는 상품을 들여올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이제 교역이라든지 무역을 할 수 있다거나, 이 당시에는 향신료를 신속하게 운반하고 싶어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배를 타고 갔다 와서 이게 성공하면은 대박인데 실패하면은 쪽박이에요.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 너무 강하니까 혼자서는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때 주식이라는 걸 발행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주식을 발행을 해서 가지게 되면 내가 이제 이 먼 나라를 갔다 왔을 때 성공을 하게 되면 해당하는 보수를 주겠다. 대신 실패하게 되면 이 리스크는 같이 지는 것이다. 이게 이제 지금의 주식의 기원이라고 합니다. 바야흐로 1602년의 일. 주식의 역사는 한 400년 이상으로 현재 시점에서는 좀 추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오래됐다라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최초의 주식의 그 생김새라고 하거든요. 네, 최초의 주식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네, 뭔가 이제 꼬부랑 글씨가 많이 써 있어요. 네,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에서 시작된 최초의 주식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1602년의 일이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1606이라고 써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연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네, 어쨌든 최초의 주식의 생김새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워렌 버핏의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그 예전에 투자 대가들의 투자를 한번 살펴보자자 하는 이유는 시간이 흐르면서 각종 매매 방법이라든지 매매 기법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바뀌어요. 그쵸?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흔히 보는 차트 매매, 뭐 거래량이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되고 변형되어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후세에 나온 매매 방법은요, 대부분은 투자 대가들의 방법을 바꾸거나 응용하면서 발전을 합니다. 그 시대의 투자에 대해서 대표주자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을 기본으로 해서 관련된 매매법을 발전시키고 변형시키고 물론 일부 창조도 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매매 기법이라는 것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명인들의 매매 방법이라든지 뭐 원칙을 학습해서 실제 적용 가능한 투자 기법을 더하는 것, 이게 바로 이 강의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예전 것을 배운다. 온고지신, 옛 것을 익히고 새 것을 배운다.
라는 관점에서 옛것을 한번 익혀볼 필요도 있지 않겠냐, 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워렌 버핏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워렌 버핏은 소비자 독점 기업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재구매가 빠른 제품, 유명하고 인기 있는 제품, 상인들이 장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제품, 제조업체가 제품 광고를 위해 계속 이용해야 하는 미디어 기업, 대중과 기업들이 항상 필요로 하는 반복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이런 것들을 좋아했습니다. 소비자 독점 기업은 독점이기 때문에 경쟁 강도가 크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마진이라든지 이윤을 내기가 쉽고 또 소비자들이 반복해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장기간 창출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워렌 버핏은 좋아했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또 초우량주로 분류를 해서 평균 15년 정도 보유를 한다라는 관점이죠. 사실 주식을 15년 보유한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일이에요. 최근에는 매매 패턴이 좀 단기화되면서 짧아지고 있지만 실제로 장기 투자는 10년 이상을, 그러니까 해외 기준으로는 장기 투자라고 보고, 워렌 버핏은 이제 장기 투자의 거의 뭐 시초 같은 투자의 대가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워렌 버핏의 12가지 투자 원칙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기업의 활동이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가? 아는 범위 내에서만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업이 지니고 있는 변수에 대해서 얼마나 자세하고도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워렌 버핏이 IT주에 투자를 안 했어요. 주로 이제 제조라든지 필수 소비재, 음식료 업종, 네, 이런 것들을 좀 선호를 했죠. 그래서 의외로 이제 주식 투자에 필요한 정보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뭔가, 많이 이용하는 게 뭔가, 이런 것들을 보고 직관적으로 내 매매에 대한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뭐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뭐 집 옆에 이제 뭐 편의점이 있는데 편의점에 사람이 들락날락하는 걸 끊임없이 봤다더라. 아, 그러면 편의점주에 관심을 가져볼까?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주식에 대해서 접근을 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업이 일관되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가. 나는 변화를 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계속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업을 택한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주목받는 주식에는 관심을 많이 안 뒀어요. 예를 들면 지금의 테마주, 요즘에 또 정치 테마주나 뭐 이런 것들이 핫하니까 이런 테마주에는 관심을 안 뒀다는 거예요. 주가를 예측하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뭔가 핵심적인 변화를 꿈꾸는 기업도 사지 않았어요. 중대한 사업의 변화를 모색하는 기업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모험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모험을 워렌 버핏은 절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변화하지 않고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업, 굉장히 보수적인 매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세 번째, 기업의 장기적인 전망이 밝은가. 투자의 핵심은 어느 한 기업의 경쟁적 우위성을 판단하는 건데 무엇보다도 그러한 우위성이 오래 지켜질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둘러싸고 있는 해자, 여기서 해자라는 것은 뭐 울타리 같은 걸 말합니다. 넓고 튼튼한 제품이나 서비스일수록 투자자에게 보다 확실한 보상을 해준다. 그래서 독점 기업을 선호를 했어요. 그래서 수요가 많고 대체적인 상품이 없고요. 규제를 크게 받지 않는 기업들을 선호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앞에 거랑 연동이 돼요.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을 원했다는 거예요. 뭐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이제 경영진이 합리적인가. 기업 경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행위는 회사의 자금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 라는 문제에 대한 답을 제공하는 것이다. 5번 경영진이 주주들에게 정직한가. 네, 솔직한 경영자를 상당히 높게 좀 평가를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여섯 번째, 경영진이 제도적 관행에 도전할 수 있는가. 이 4, 5, 6번을 보면 경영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어요. 이걸 지금의 매매 원칙에 적용을 해보면 주식 담당자랑 통화를 해서 정보를 얻는 걸로 이걸 이제 온고지신할 수 있겠죠. 사실 매매를 하실 때 주식 담당자랑 통화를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귀찮잖아요, 사실은. 근데 IR 담당자랑 전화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그들이 미공개 정보를 막 알려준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회사 관련된 힌트 정도는 충분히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럼 실제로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게 전화하는 게 한 번은 힘들지만 몇 번 해보시면 아마 다른 기업에 전화를 하는 것도 크게 어렵게 느껴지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담당자랑 시간이 나실 때 가끔 통화를 해보시고 정보를 얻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자본 순이익률은 어떤가, 회사의 주주 수익은 어떤가, 매출액 순이익률은 어떤가, 유보율은 효율적으로 사용되고 있는가 등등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 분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거든요. 그래서 모두에게 공개된 가장 유용한 정보는 재무제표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자본, 주주수익, 매출액, 유보율 12가지 원칙 중에 4가지는 재무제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셔도 되고, 그게 어려우시면은 이제 네이버 기업 정보란에 가셔서 간단한 정보들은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도 좀 얻어서 좀 매매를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11번 회사의 내재가치, 적정 주가는 얼마나 되는가. 배당 할인 모형을 증권 가치를 측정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가치는 미래에 예상되는 순현금 흐름을 아주 적절한 이자율로 할인한 현가에 합시다. 그것을 적절한 기준으로 판단을 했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 당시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시겠지만 제약주는 고 PER도 인정을 합니다. 기대감으로 움직이니까. 근데 제조업은 보통 평균을 저 PER로, 그러니까 PER이 높으면 안 좋다고 봐요. 왜냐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낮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성장성이 높냐 낮냐에 따라서 PER에 대한 가치를 다르게 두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워렌 버핏은 모든 산업에 동일한 가치를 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가치에 대한 주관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는 개입이 됐어요. 이게 이제 스승인 벤자민 그레이엄과의 차이예요. 요 다음 강의에선 벤자민 그레이엄에 대한 언급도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적절한 가치에 대한 주관적인 요소도 어느 정도는 좀 포함을 시켰다 라는 부분이 워렌 버핏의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12번째입니다. 마지막이죠. 주식을 내재 가치보다 훨씬 싸게 매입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내재 가치라는 것을 여러 가지로 계산을 해요. 배당, 이익, 재무 구조, 부채 비율, 자본, 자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따져서. 근데 이제 그것보다 내가 적정하다고 생각한 가치는 예를 들어서 100억이었는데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50억이야. 그러면은 매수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스승인 그레이엄의 안전마진입니다. 역시 뒤에 있을 강의에서 말씀드릴 부분이에요. 내재가치와 주가의 차이가 충분히 크다면 내재가치가 하락함으로써 발생하는 리스크는 줄어들게 된다. 그래서 안전마진 원칙을 지키게 되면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한다. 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선정 기준입니다. 뭐 간단히만 넘어갈게요. 주당 순이익은 지난 10년간 강력한 상승 기조, 매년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인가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자기자본 이익률이 과거 10년 평균 15% 이상, 유보이익 수익률이 15% 이상, 부채 총계가 순이익의 5배 이하, PBR 1배 이하, PER이 낮거나 같은 종목군들에 비해 낮은 수치. 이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기업은 지금 찾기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깐깐하게 종목을 선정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주식이 제가 강의 영상을 올려드릴 때도 100%는 없다라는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러니까 지금도 주식이라는 건 100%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정말 고민하고 신중히 매수했다고 치면 그 종목의 성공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그건 진짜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트 매매를 한다고 해서 뭐 종목을 대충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각도로 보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성공 가능성이 높은지를 계속해서 분석하시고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워렌 버핏이 사랑하는 회사 대표적으로 두 기업 보고 마치겠습니다. 엑슨모빌. 네, 미국의 다국적 석유 화학 기업이에요. 엑슨모빌의 조직은 크게 석유 채굴, 정제, 판매, 화학 네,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엑슨모빌 같은 경우에도 워렌 버핏이 굉장히 좋아했던 회사고요. 그다음에 요 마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 세계적인 패스트푸드 회사죠. 37년 연속 이제 배당금을 지급할 정도로 끊이지 않은 모멘텀. 네, 한국에도 맥도날드, 저도 이제 가끔 햄버거를 먹는데요. 관련해서 이런 종목군들을 워렌 버핏이 좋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그리고 앞으로 요 대가들의 투자비법 강의는 두 강 정도를 제가 더 할 건데, 문헌을 기초로 했어요. 네. 조금 오래된 문헌을 기초로, 책을 기초로 했어요. 책을 기초로 해서 주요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강의를 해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까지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워렌버핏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조금 지루하고 어려울 수도 있는 강의지만 옛것을 알아보는 것도 매매를 하는데 괜찮아요. 결국은 이게 이제 사회로 따지면은 역사를 알아보는 것과 비슷해요. 투자가 어디서 어떻게, 그 시대의 대가들은 어떻게 투자를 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니까 좀 편안하게 한 번씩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가들의 매매 방법 알아보기 워렌버핏 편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